자, 여러분들 <clears throat> 연산자 기본 단위가 있는데요. 이항 연산이라고 하잖아, 그지? 결국에는 어, 제가 A를 바이트 타입으로 놓고 있습니다만 실제로 연산이 이루어지는 시점이요. 정수형을 기본으로 보시면 되겠는데 어, 정수형보다 작은 타입의 정수형이 있죠. 바이트나 숏가 있죠. 어, 이런 int형 정수형 중에서 정수형보다 작은 단위 정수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랬을 때 연산의 기본 단위는 다 뭘로 연산하면은 만약에 아까 우리가 여기서 바이트 연산을 했잖아, 그지? 이런 것들 다 모두 기본적으로 정수형으로 연산하고 난 다음에 에, 결과를 나타낸다고 보시면 돼요. 기본 연산 단위가 뭐라고요? 네, 정수형입니다. int로 변환해서 전환합니다. 만약에 제가 롱을 취하지 않았는데 롱형 플러스 int형이나 이런 것들을 계산하잖아, 그지? 기본 단위 연산을 할 때 모두 롱형으로 맞춰놓고 계산한다고요. 근데 그런 걸 롱형을 제외한, 그러니까 결국은 int 사이즈보다 작은 바이트 타입, 바, 작은 정수형 타입들은 연산시, 연산시 메모리 연산 장치가 별도로 있어요, 여러분들. 에이엘유인가요? 연산 장치를 산술 연산할 때 메모리 장치에서 계산하는데 계산할 때 int형으로 놓고선 계산해요. int형으로, int형보다 작은 바이트들은 기본적으로 int형으로 로딩해가지고 연산이 이루어지고 결과도 그래서 정수형이 나타납니다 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우리가 어, 산술 연산할 때 더하기 뺄셈 할 때도 정수형 연산하면 연산이 나오는 게 결과가 정해져 있다고요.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어쨌든. 자, 그러면은 그거를 증빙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A 결과가 왜 음수가 안 나오고 양수가 나왔지? 이백사십이 나왔잖아, 그지? 물론 바이트 타입은 이백사십일 표기가 가능합니다. 바이트로 shift 했을 때는 실질적으로 부호 비트를 건드리는 상황이 발생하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값이 나와야 되는 게 맞잖아, 그지? 근데 마이너스가 나오지 않는 이유는 연산 시점에서는 뭘로 계산이 된다? int형으로 계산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과를 보시면은 제가 A가 아까 바이트 타입이잖아, 그지? 바이트 타입을 shift 연산 이 할게요 라고 하면은 얘가 바이트였다면은 바이트 결과가 바이트였다면 바이트에 저장이 가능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바이트 변수에 저장이 가능해야 되잖아요. 결과가 바이트 타입이었으면 이게 가능해진다고. 이 결과가 바이트면 당연히 바이트의 계산이 가능하죠. 저장 가능하잖아요, 그지? 저장돼요, 안 돼요? 자, A는 저장 가능하다고요. A는 바이트 타입이기 때문에 저장 가능한데 shift 연산을 했더니 저장이 안 돼요. 왜 그런지 보시면은 마우스 올려보시면 뭐라 그래요? 야, 이거 int인데 바이트에다가 넣으려면 너의 허가가 필요해. 뭐 이런 표현이죠, 그지?
캐스팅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보시면은 아, 이 결과는 뭐라고요? 연산이 int형으로 결과를 주고 있다라는 얘기인데 결국에는 int형으로 로딩 해가지고 연산을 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순수하게 바이트를 이동시킬 게 아니고 사 바이트로 확장해서 표현하고 나서 이동시켜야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걔를 표현하려면 실제로 육십이 뭐가 된다고요? 사 바이트만큼 필요하다고요. 그러려면은 얘를 이동시키기 전에 몇 바이트로 로딩할 때는 몇 바이트까지 나온다고요? 앞에가? 여기가 영. 이거 해봐야 몇 바이트야? 일 바이트짜리잖아, 그지? 이게 몇 개까지 있다고요?
네 개.
이게 하나, 둘, 셋, 네 개로 확장해서 보셔야 돼요 라는 얘기야. 그러면 마지막에 네 개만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 육십이, 그리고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네 개죠, 그지? 이만큼 돼 있는 상황이라고요, 그지? 그 연산 시에는 어떻게 해요? int형으로 연산해서 놓고 난 다음에 얘가 몇 칸 이동한다고요? 네, 이렇게 두 칸만큼 이동을 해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부호 비트 침범 안 했죠, 지금? 그래서 여기 있는 거를 표현하고 있는 거, 얘를 어떻게 한 거야? 내가 출력하세요 하니까 얘가 몇이 나온 거야? 네, 이백사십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지? 일단은 그 주의사항이 하나 발생하긴 하는데 어쨌든 shift 연산 시 이거 연산 단위가 어 내가 여기 있는 값이 뭐여도 바이트여도 결국은 연산 단위 시점에서는 뭘로 계산한다? int로 계산하기 때문에 이렇게 int로 캐스팅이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출력하고 있는 코드이기 때문에 결과가 몇이 나왔다고요? 여기 있는 게 네, 이백사십이 나왔습니다. 순수하게 아까 바이트 단위로 내가 해버리면 얘가 마이너스 값이죠, 그지? 그렇게 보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나머지는 어차피 부호 비트를 건드리지 않는 전제 조건 하에 제가 계속 연산을 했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어, 이런 shift 연산에서는 요거 살펴보셔야 돼요. 그래서 앞서서부터 제가 tilde 할 때부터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여기, 여기 있는 것부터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약간의 주의사항이 발생합니다. 기본적으로 연산은 int보다 작을 경우에 모두 int로 캐스팅, 캐스팅이 돼가지고 연산을 하고 있다라는 연산 장치에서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간단하고요. 그 다음에 우시프트. 그래서 이렇게 살펴볼게요. 변수를 하나 적용해서. 자, 그럼 A를 우시프트 이 할게요 라고 하시면은 int형에다가 저장해서 결과를 이렇게 표현해야 되겠다, 그지? 좀 더 int형에다가 놓고 결과를 출력하는 걸로 놓을게요.
그럼 반대로 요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긴 해요. 그러면 어차피 이렇게 보나 저렇게 보나 동일하다고요. 그지? 요거가 어떻게 두 칸이 이동이 돼서 여기서 표기가 되는 거고요. 넘어가는 데이터는 버리시면 되고요. 그지? 나머지 그럼 오- 왼쪽에 비었잖아. 그지? 왼쪽에 빈 거는 뭘로 채우면 된다고요?
영.
진짜로요? 일단 영으로 채우시면 되긴 해요. 자, 근데 우시프트가 기본적으로 무조건 영으로 채우진 않아요. 어, 여러분들 교재도 안, shift 연산자가 여러분들 교재에 안 나와 있다. 참고로. 아, 근데 이제 활용도가 그렇게 높습니까? 그러면 그렇지는 않아요. 그래서 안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냥 참고로 우리가 자바를 배우니까 요거까지는 있으니까 알아봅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나중에 까먹으셔도 돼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왜요? 조금 난이도가 있죠. 세부적인 메모리 구조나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난이도가 조금 있다고, 걔 때문에. 그러나 원리는 간단해요. 네. 자, 이런 원리요. 일단 연산 단위 기본 단위로 정수형을 취하고 있죠. 라고. 그 다음에 영으로 취합니까? 라고요. shift 연산자인데요. 부호가 영이면 영으로 채우고요. 영이면 뭘로 취한다고요? 영으로 빈칸은 채워져요. 우시프트 같은 경우. 부호가 일이면요? 네, 일로 채워야 돼요. 근데 대부분의 뭐 교재가 혹시라도 나와 있더라도 이런 예제는 없어요. 그래서 결과가 내가 원치 않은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근데 이제 어 대부분의 교재에서는 뭐만 예를 들냐면 양수 표현만 해가지고 예를 들기 때문에 굳이 이런 표현이 안 나오고 있는데, 우시프트인 경우에 무조건 영으로 채웁니까? 라고. 아니요. 뭐요? 부호가 일인 경우에는, 영인 경우에 현재 양수잖아, 그지? 양수기 때문에 영으로 채워주고 있으시면 돼요. 부호 비트에 따라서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럼 얘도 아까 반대 개념이요. 몇 승만큼 감소한다고요? 이에
이승.
최소 계속 엄청나게 shift를 많이 하면 최소 수치는 마이너스는 안 나오고 영, 양수를 최소로 계속 shift 해버리면 몇 가지요?
영.
최대. 네. 어차피 다 밀어내버리면 영으로 채운다 했잖아, 그지? 다 밀어냈어요. 라면 결과는 영이요. 영 아래까지는 떨어지지 않죠. shift 계속하면 영까지 떨어집니다. 계속 일을 밀어내버리잖아, 그지? 일을 다 밀어냈다고 공, 내 메모리 공간 사 바이트를 다 밀어냈다고 칩시다. 뭘로 채워지는 거야?
영.
영이요. 서른두 칸을 다 밀어내버렸어요. 라고 하시면 영이겠죠, 그지? 어쨌든 아무리 큰 수여도 int형, int형 범주 안에 아무리 큰 수여도 삼십이 비트를 다 밀어내버리면 다 비었잖아요, 그지? 풀로, 풀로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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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쳤어. 그럼 결국은 삼십일 비트만 밀어넣어도 돼요, 그지? 부호 비트를 제외한 나머지 풀로 일일일 쳤으면 몇이에요? 이십일억이요, 그지? 대략 이십일억 얼마. max 값으로 선언이 돼 있어도 shift 해버리면 몇이라고요? 영이요. 그만큼 shift 해버리면 영이요. 그 이상 해버려도 영이요, 그지? 영밖에 안 나옵니다. 그럼 이 지금 상황은요? 연산하면은 대충 유추는 되죠, 그지? 일, 이, 사, 팔. 일, 이, 사, 팔, 십육인가요? 십육보다 하나 작은 수네, 그지? 십오다, 그지? 십오. 십오인데 십오는 여러분들 유추 가능하죠? 육십. 일단은 소멸되지 않았어요, 그지? 원래의 수치 그대로 육십이, 일이 침범하진 않았으니까 침범하지 않는 범주 안에서는 이의 몇 승이야? 마이너스 이 승분의 일이라고, 그지? 이의 결국에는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이잖아요, 그죠? 이의 마이너스 이 승분의 일이라는 거는 이, 그죠? 내가 이거 잘못 썼죠, 그지? 이의 육십, <laughs> 죄송해요. 육십에 이의 마이너스 이 승이고요, 그지? 얘는 다시 육십에 이의 이 승분의 일인 거고요, 그지? 결국에는 사분의 일이니까 몇이에요? 이분의 일은 삼십, 사분의 일은 십오. 그래서 십오가 나올 예정이죠, 그지? 십오요. 이렇게 유추는 가능하긴 한데, 근데 일이 소멸돼 버리면은 근데 그때부터는 좀 달라지긴 한데 그 이상 어쨌든 최대로 소멸돼 버려야 어쨌든 영까지밖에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 범주 내에서는 어떻게 해요? 이의 승수분의 일만큼 어, 감소하는 패턴을 보여줄 거예요, 그지? 보여주긴 합니다. 그래서 십오가 나올 예정입니다. 십오. 그래서 여기까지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어, 결론부터 계속 얘기 드려요. 이거 몰라도 된다고요. 왜요? 난이도 있는 거니까. 우시프트, 좌시프트는 쉽거든요. 근데 우시프트는 종류가 두 가지가 발생해요. 음수인 경우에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라고. 여러분들 알다시피 마이너스 아까 육십일이 어떻게 표현했어요? 마이너스 육십일을 제가 요걸로 표현할게요. 마이너스 육십일 음수로 어떻게 표현합니까? 정수형 이거 사 바이트로 하면은 마이너스 육십일이요. 혹시 이거 표현 가능해요? 자요. 어, 아니 잠깐만, 이게 마이너스, 이거 육십인가요? 이게 육십이죠?
네.
마이너스 육십일은 어떻게 해야 한다고 했어요? 우리가 모르면 이거요, 반전하시면 된다 했다, 그지? 이의 보수로 취할게요. 내가 사 바이트로 표현해야지 정상적인 데이터 표현이 가능하죠, 그지? 이거 몇이라고요? 이거 다 일로 채우면 돼요. 영은 일로. 나머지요? 이거는요? 영, 영, 영. 그래서 어려운 거죠, 그지?
일,
뭐이기 때문에 일 바이트는 쉬운데 이렇게 하면은, 자, 이게 몇이라고요? 이거는 육십, 십진수 육십. 얘는요? 아직 마이너스 육십이 안 돼? 마이너스 육십일, 일의 보수를 취한 거라고요. 일의 보수. 그러면은 얘가 육십이 되려면, 마이너스 육십이 되려면 여기다가 뭐 더한다고요? 일만 더하시면 됩니다. 라고 했죠, 그지? 일 더하시면은 여기가 몇이 되는 거야?
일, 영,
일, 빵, 빵 하시면 마이너스 육십입니다. 맞죠? 뭘로 하시든 상관없는데 제가 한번 마이너스 육십을 shift를 해볼게요. 라고. 마이너스 육십을 이 shift 해볼게요. 육십이 오른쪽으로 두 칸 이동합니다. 선택하여서, 아이고야, 값으로 놓고 두 칸 이동할 거예요. 그러면 오른쪽으로 두 칸 넘어가는 거를 뭘로 해야 돼요? 지워버릴 거고요, 그지? 그 다음에 얘를 뭘로 채우냐고요. 만약에 부호가 사실 사라지잖아, 그지? 무조건 한 우시프트는 부호에 영향을 미치잖아, 그지? 그럼 내가 만약에 영으로 바꿨다고 칩시다 라고 칩시다. 예상컨대 양수가 나와야 돼, 음수가 나와야 돼? 무조건 양수잖아. 영으로 무조건 채우면은. 음수를 우시프트 하더라도 무조건 뭐가 나온다고요? 양수가 나올 거라고 예상하잖아요, 그지? 왜요? 부호 비트가 사라졌으니까. 그러면 마이너스를 우시프트 했는데 내가 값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음수가 양수로 바뀌었잖아요, 그지? 그러면 결과가 뭐가 나와야 돼요? 우시프트 이요. 이거를 제가 A를 육십이니까 그런 거지, 마이너스 육십 세팅해놓고 가면은 달라지겠죠, 그지? 음수로 A를 세팅하고 나서 A가 음수 육십이에요. 맞죠? 어, 그 다음에 우시프트 할게요. 그러면 영으로 채운다라고 하면은 뭐가 된다고요? 양수가 나올 예정이죠, 그지? 마지막 R은 뭐가 된다고요?
영.
양수 R이 나오면은 맞겠지만 음수가 나온다면은 부호가 뭘로 채워졌다는 얘기예요?
일.
일로 채워졌겠죠, 그지? 그래서 얘는 우측 그 연산은 뭐가 나왔어요? 네, 마이너스 십오네요 라고 나오죠, 그지? 이 그 얘기인 즉슨 뭘로 채워진 거예요? 부호가 영으로 채워졌다? 아니죠, 그지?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달라요 라고. 우시프트인 경우에는 기존에 있던 부호의 영향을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기존에 있는 부호가 일이었잖아, 그지? 일이기 때문에 빈칸을 뭘로 채운다? 일로 채웁니다. 그래서 부호 우시프트인 경우는 이렇게 채웠기 때문에 여기 있는 값이 뭐가 나왔다고요? 음수. 그래서 마이너스 몇이 나왔다고요? 십오요. 아까 예측컨대 절반에 해당하는 수치라 했죠, 그지? 이게 사승분의 일이요, 그지? 네. 해당하는 수치만큼 부호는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어, 육십이, 십으로 바뀐 모습밖에 안 보입니다. 왜냐면 덧셈이 더 커졌잖아, 그지? 요만큼씩 더 증가했잖아, 사실은. 나머지만큼. 그래서 음수 우시프트일 때는 약간의 주의사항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우시프트인 경우에는 부모가 영향을 받치기 때문에 양수인 경우에는 영으로 채워지고 있고 음수인 경우에는 일로 채워집니다. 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일단 연산 단위는 정수형으로 연산해서 보셔야 되는 특징이 있고요. 그지? 상당히 난해하죠. 교재에 잘 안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 세 개짜리가 있네요. 시프트인데 우시프트인 게 그래서 세 개짜리가 있어요. 여기 아예 의미가 정해져, 그지? 뭐라고 돼 있어요? 제로 필이라고 돼 있다, 그지? 뭔 얘기예요? 채워준다는 얘기인데 필은 제로인데 뭘로 채운다고요?
영.
영으로 채워준대요. 그러면 우시프트 할 때 부호하고 상관없이 빈칸을 뭘로요?
영.
무조건 영으로 채우는 케이스네요. 그쵸? 요놈이 아까 A가 제가 음수이기 때문에 일로 채워졌잖아, 그지? 근데 이제 결과가 이렇게 나왔는데 R을 다시요. 제로 필이니까 세 개짜리요 라고 해버리면 뭐가 돼버린다고요? 방금 오른 왼쪽에 비었던 거를 뭘로 바꿔버렸다고요?
영으로 칠.
완전히 다른 숫자가 나오겠죠, 그지? 예측 불가능한 숫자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우시프트 세 개짜리면은 얘가 우시프트가 된 케이스죠, 그지? 근데 여기 두 칸을 일로 채워졌잖아, 그지? 두 칸이 일로 채워진 거잖아. 근데 얘를 뭘로 채워버린다고요? 얘는 부호가 일이든 영이든 상관없이 뭘로요? 제로 필 제로로 채워줍니다. 얘가 몇 개 했을 때? 세 개 했을 때. 그러면 양수로 바뀌었겠다, 그지? 양수로 바뀌면서 어마무시한 크기가 됐겠다, 그죠? 그죠? 양의 정수로 돼버리면 얘가 어마무시한 크기가 돼버리죠, 그지? 내가 예측 불가능한 수치다, 지금. 한 여기가 이십일억 크기니 꽉 차면 이십일억이죠? 근데 걔보다 거의 근사치에 가까운 크기다, 그지? 이십일억에 아주 근사한 크기네요.
여기 다 합치면 아마 이십일억이 거의 비슷하게 나올걸? 그래서 거의 비슷한 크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양수로 변환됐고요. 어, 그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수치가 나오긴 하는데 뭐 여러분들이 엑셀로 변환해서 계산하면은 값은 나오긴 해요. 그지? 어떻게 나와요?
십억 십억 칠천구백칠십사.
거의 이십일억의 근사한 수치라고 했는데, 그지? 근사한가요? <laughs> 아, 저 단위가 비슷하죠, 그지? 전혀 다른 수치가 나왔다고요. 내가 예상치 못한 단위. 실제로 계산할 수 있다고요. 그지? 얘 뭘로 바꾸면 돼요? 십진수로 변환하면 되죠, 그지? 일, 뭐 하시면 돼요? 이, 사. 놓고선 변환하시면 되겠다, 그지? 네, 힘드니까 엑셀이니까 이거 곱하기 이 하시면은 요렇게 가시면 여기까지 당겨 주시면 되겠다, 그지? 수치가 안 나와서 그런 것 뿐이고, 그지? 그럼 불 들어온 것 마냥 요거 딱 꺼버리고, 얘 꺼버리면 안 나오니까 십육을 십육이요 라고 써주고 지워지고, 얘네들 모두 합친 값이 방금 나온 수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지? 어, 저 더하기 못하니까 이렇게 합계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합치면, 어차피 부호 어차피 다 합쳐도 필요 없고, 그지? 합치면 되겠다, 그지? 요 값이 우리가 출력한 결과값이 맞죠? 이렇게 떨어지겠죠? 예상은 가능하긴 하나, 그지? 우리가 알고 있는 수치가 나오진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 우시프트는 뭐예요? 무조건 부호비트, 부호비트하고 상관없이 시프트 하는 건 동일합니다만 부호비트 상관없이 채워주고 있는 거, 그지? 우시프트요. 무조건 뭘로 채워져요? 네, 영으로 채워집니다. 빈칸을 이동하고 나서 빈칸을 영으로 채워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양수가 발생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비트 연산자까지 살펴봤습니다. 상당히 난해한 게 있었는데 shift 연산자가 상당히 조금 애매했어요. 그래서 그런 특징까지만 기억만 해주시고요. 아, 그렇게 있구나. 혹시 그래서 shift를 다룰 때 한 번쯤은 공부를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만, 쓸 일이 있다 없다? 네, 거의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 웹 프로그램에서 거의 쓸 일이 없을 거라는 거. 그러나 해나 그 자격증 문제에서는 가끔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그 쓰리 shift 연산자 있잖아요. zero fill 연산자 있잖아요. 그지? 어, 다른 언어에서는 없을 수 있어요. 자바에서 허용하고 있는 문법이기 때문에 그 zero fill 그 shift 연산자는 잘 나오지 않을 가능성은 있습니다. 문제지에 나오더라도 어쨌든 이러한 특징들을 갖고 있으니 주의하세요 정도만 기억하시면 비트 연산자는 요 정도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